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리플 한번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은 제가 말씀드렸던 도달 구간인 지금 삼맥 구간에 수렴해 있는 부분으로 보여지는데, 이 삼맥 구간에서 떨어진다면 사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리플 자체가 지금 위태로운 부분은 소송 부분도 있지만 밑에서 바짝 추격해 오고 있는 코인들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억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텔레그램 관련 톤코인도 상승을 이끌어내주고 있고, 중요한 건 톤코인 같은 경우에 아직 바이낸스나 국내장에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상장이 된다면 가격 부분 급등이 더 나올 수도 있는 요지가 있고요. 도지코인도 이번 밈코인장에 아직 상승세를 이끌어주고 있진 않지만 상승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뛰어올 수 있는 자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아발란체 많이들 사용하고 있죠. 폴카닷 유명한 코인 중에 하나죠. 시바이누, 에이다 등등도 계속 리플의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사실상 리플의 횡보 같은 경우엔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소송 및 에스이씨의 태클 등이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리플 관한 규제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리플을 놓고 겨냥을 하고 어, 사냥을 하듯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 지금 올라가는 부분이 일 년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미미한 수준으로 코인 중에서도 상승률이 가장 낮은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리플 기사는 지금 뭐 일 년 기준에 내년까지 네 배 이상 뛴다. 지지선 굳히기, 향후 가격 전망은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한번 살펴보게 되면 리플 폭등세를 예견했다. 영 점 오 달러의 밈코인이 최저 이 달러까지 뛸 거라고 했다. 이 달러면 국내 가격으로 이천육백 원 정도 되겠네요. 이천칠백 원 정도. 그래서 축적 단계를 걸쳐 지금까지 이미 너무 안 올랐고 강세장이 진입이 되면 이백팔십 퍼센트까지도 오를 수 있을 거다. 예전 차트를 봤을 때 알트코인은 일반적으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간격으로 강세장이 나타나는데 리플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강세장을 기록했을 때 약 십 개월간의 상승이 이어졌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 여러분? 리플이 올라가는 거, 이 달러 가는 거, 강세장이 오는 거, 십 개월 전부 다 아니죠. 이걸 누가 이야기한 거냐? 어, 누가가 중요합니다. 그럼 앨런 산타나, 과연 이 사람은 누구냐? 암호화폐 연구원인 앨런 산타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뭐 굉장히 좀 대단한 사람이 폭등세를 예견한 것 같죠. 하지만 디지털 자산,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고, 연구원, 연구원은 여러분들도 좀 연구를 해서 코인을 볼 줄 안다고 하면 연구원 붙이면 됩니다. 수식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에 앨런 산타나는 미국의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다. 검색을 해보면 앨런 산타나 구글에 뭐 아무 내용 안 나옵니다. 혹시나 해서 네이버 검색, 여기 지금 올라온 기사 빼고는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냥 결국에는 조금 잘 보는 전문가가 자기 의견을 이야기한 것 뿐이다. 결국엔 개인의 의견을 주관적으로 이야기한 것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 중요한 내용은 아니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한 거기 때문에 사실상 뭐 다른 그러면 전문가들도 못 도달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뭐 그걸 믿으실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 진짜 중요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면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 이거는 정말 리플의 책임자인 거죠. 에스이씨가 소송에서 불공정 행위했다라고 주장을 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부당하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광범위하게 이야기한 부분을 보면은 일관성이 없고 리플의 법적 존치를 재무문서 이 부분을 봉인하고 기밀성을 유지하려는 시도를 벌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일단 벌금이 너무 크고 이런 부분의 민감한 정보를 에스이씨 미국 정부에서 요구를 하고 있다. 그러면 어떤 정보냐? 이 삼자에 대한 금융기관에 대한 고객 직원의 신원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보 비즈니스, 리플 비즈니스의 파트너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시장의 운영적인 효과를 방해할 수 있다. 그리고 벌금도 민사처벌도 최대 천만 달러, 우리나라 기준 천만 달러면은 억, 십억, 백억, 백억 정도겠죠. 백억으로 제한이 되어야 된다. 이십억 달러, 이 금액은 너무나 많다. 실제 상황을 반영하지 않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이다 라는 내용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너무 과도하게 규제를 하고 있다. 특히 리플에 너무 일방적인 불공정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쨌든 간 결과적으로 놓고 보았을 때 미국 정부에서 리플을 좋게 생각하는 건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과거론적으로도 볼 때 리플의 소송 결과가 없을 때 올랐던 수익 기준까지 달성하기가 그러면은 점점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 그 전에 리플 소송 결과가 없을 때도 상승이 많이 나와 주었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소송이 걸려 있고 악재들이 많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에 지지선이 막혀 있는 것처럼 뚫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굳이 지금 현재 투자자들도 위험성을 감수하면서까지 리플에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리플 말고도 아까 말씀드렸던 좋은 코인들이 지금 시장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나올 거고 현재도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리플이 꼭 아니어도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은 많이 있다. 가격이 낮은 건 에이다나 도지도 선택될 수가 있고 시바이누도 마찬가지고 트론도 마찬가지겠죠. 꼭 가격 면에서 측면을 보더라도 이제는 리플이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물론 올라가면 너무나 좋겠지만 장기적으로 들고 계신 분들, 특히나 국내에서 리플을 많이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 너무나 리플을 믿는 쪽으로 투자하시기에는 지금 현재 리플 상황이 그렇게만 좋지 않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하지만 뉴스 기사라는 이런 내용들은 실시간으로 언제든 바뀔 수 있겠죠. 리플에 대한 추가적인 뭐 호재 소식, 완전한 승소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될지는 미국 법원의 판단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실시간으로 제가 전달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방에 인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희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인원 보이실까요? 팔백이십육 명, 딱 천 명까지만 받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천 명이 차면은 더 이상 인원은 제가 모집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카톡방에 천 명까지만 들어오신 분들 전부 다 당연히 대신 무료입니다. 비용 들어가시는 거 없이 도와드릴 거고요. 이렇게 도와드리는 이유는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기 위해서고요. 유튜브로 저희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비용 들어가시는 거 없이 무료로 도와드릴 수 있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좀 많이 눌러주시고, 번호 남겨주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딱 천 명 찰 때까지만 방에 넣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테니까요. 리플 말고도 좋은 코인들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시장에 특히나 장이 하락하고 완전히 꺾인 이후 상승이 시작될 때 내가 저점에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냐에 따라 십 퍼센트를 수익 볼지 백 퍼센트를 수익 볼지 천 퍼센트를 수익 볼지 사실 정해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운이 아닌 차트의 기준점을 놓고 보았을 때 내가 이 코인을 사서 언제까지 언제 매도를 할 수 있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제가 교육해드리고 보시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리플 차트도 이 지지선, 이 두 가지 지지선이 만들어지고 세 번째 지지선이 만들어졌을 때 위로 무조건 올라간다는 이 흐름, 방향성, 저희 구독자분들은 교육 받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실현하시면 여러분들 금전적인 건 전부 다 여러분들 가져가시고 저희 쪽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응원이라고 한마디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백 분 정도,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 그래서 백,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